안녕하십니까, 비트코인 호들리입니다. 비트코인 가격 일교차가 제법 심합니다. 하루에 사오백만 원에서 이삼백만 원 정도의 변동성을 보이는데 자칫 단기 매매하시다가 비트코인을 놓쳐버리시지 않을까 염려가 됩니다. 편안하게 변동성을 즐기시면서 일상생활에 충실하신다면 장기적으로 비트코인을 보유하시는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사실 비트코인의 변동성은 좋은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살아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얼마나 비트코인을 신뢰하느냐에 따라서 비트코인의 심한 변동성이 활력소가 되기도 합니다. 누가 뭐라고 하든 추석날부터 벌써 한 주 동안 상승하고 있고 삼 주 연속해서 상승하고 있는 걸 보니 역시 비트코인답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비트코인을 투자하기 전에 짧지 않은 시간 주식 투자를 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경험은 상상할 수 없는 변수들이 주가에 영향을 미칠 때입니다. 대주주의 언행으로 인해서 주가가 영향을 받는 경우라든지 유상증자나 감자 등으로 인한 불확실성이나 회사의 합병이나 분할 같은 대주주들의 횡포에 의한 변수로 인하여 속수무책으로 바라볼 수밖에 없을 때, 좀 더 구체적으로 분석해 보자면 먼저 주식시장 전체의 리스크와 개별 종목 고유의 리스크가 있는데, 시장 전체의 리스크라고 하면 금리나 경기, 환율 등 여러 가지 변수들에 의하여 주식시장 전체가 오르내리는 것을 말합니다. 이럴 경우에는 어떤 회사의 영업실적이 아무리 뛰어나더라도 소용이 없습니다. 국내 주식시장의 예를 들자면 남북한의 교전이나 중동의 전쟁 요인 등을 들 수가 있는데, 이러한 시장 전체의 리스크에 대한 신뢰성의 문제가 늘 있어 왔다는 것입니다. 개인으로서는 대처할 수 없는 매스미디어에 전적으로 그 운명을 맡길 수밖에 없다는 무력감과 상실감은 어떤 것으로도 보상을 받기가 어렵다는 점입니다. 또 하나의 리스크는 개별 종목 고유의 리스크인데, 매출 성장이나 이익의 성장 등의 요인으로 인해서 주가가 변동하는데 그 기업이 속한 산업의 전망이나 경영진이나 기술의 발전 등을 꼽을 수 있으나 이 개별 종목의 고유한 메리트나 리스크가 대주주의 도덕적 해이나 실수의 무방비 상태로 노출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 또한 상식적으로 납득이 되는 선이라면 용납할 수 있겠지만 고의성이 있다는 판단이 들 때면 주식 투자에 대한 엄청난 회의감이 들기도 합니다.
이럴 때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기업이나 종목을 선정해야 한다는 원론적인 솔루션을 처방받지만 이것처럼 공허한 것도 없습니다. 전문가가 선정한 기업이라고 이런 것들로부터 안전하다는 논리만큼 어리석은 투자가 어디 있겠습니까? 이런 일에 도움을 준다는 사람들이 애널리스트나 펀드 매니저라고 합니다. 일반 투자자가 펀드를 투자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결국 전문가에게 개별 종목 고유의 리스크를 맡기는 것입니다. 전문가의 리스크를 맡기는 것이 진정으로 개인들의 투자 행위에 도움이 되는 거 맞습니까? 저는 이러한 투자의 행위가 참으로 모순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문가라는 사람들의 조언이라는 것이 대부분 분산 투자, 분할 매수 같은 원론적인 것들일 뿐만 아니라 심지어 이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월가에는 슈퍼카를 타는 사람들이 지하철을 타고 다니는 사람들에게 투자에 대한 조언을 듣고 있다고 말입니다. 슈퍼카 운전하는 시간에 지하철 타고 오면서 주식 정보에 대한 공부를 할 수 있으니 일면 타당하기는 하지만 글쎄요. 투자 시장의 주식 가격은 알지만 주식의 가치를 모르는 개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분산 투자나 분할 매수는 자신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잘 모르는 투자자들에게 알맞는 투자 방법이라고 누가 말했지 않습니까? 워렌 버핏이었나. 이러한 불확실성이 가득한 자산시장에서 같은 조건이라면 개인이나 대주주의 영향이 없는 자산을 선택하는 것이 좋은 선택이 아니겠습니까? 주식 투자자들이 말하는 내재적 가치라는 명분도 사실은 실제가 없는 것입니다. 기업이 부도가 나게 되면 청산가치라는 것이 소액 주주들에게 얼마나 무의미한 것인지는 당해본 사람들만 아는 아픔입니다. 비트코인이 내재적 가치가 없다고 한 것에 대한 반론의 영상은 호들러의 영상에서 많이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재적 가치의 유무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어차피 투자를 결정하셨다면 글로벌 금융시장 전체의 리스크는 예측이 불가능하고 피할 수 없는 것이라고 한다면 상수의 비중이 변수에 비해서 큰 자산을 선택하는 것이 현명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산수나 투자론에 취약한 호들러라서 복잡한 연산은 원래 하지 않습니다. 성공에 어, 가는 길을 담보하지 않는다입니다. 그런 것은 투자론 교수님들이 하시는 것인데 이분들의 결론은 이 정답이 투자 성공을 담보하지 않는다입니다.
그러므로 단순하게 투자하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비트코인은 단순하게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가격이 결정되지만 그 가치에 대한 평가는 세상을 바라보는 안목에서 나오는 것이고, 세상을 바라보는 안목은 우리의 삶을 통해서 경험했던 시간에서 나오는 것 아니겠습니까? 글로벌 자산 시장에는 보이지 않는 손을 통제하는 보이는 손의 영향력이 너무 큽니다. 빅브라더들의 정보와 파워에 있어서 개인들이 넘을 수 없는 넘사벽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자산 중에 가장 투명할 것이라고 여겨지는 자산을 선택하는 것이 좋은 결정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소수의 권력자들이 그 총량을 조절할 수 있는 자산에 투자를 하는 것이 현명할까요? 모든 투자자들이 그 총량을 알고 변경이 불가능한 자산에 투자하는 것이 현명할까요? 그 결정은 완전히 우리 자신의 선택에 달렸습니다. 선택은 했는데 여기서 우리들의 갈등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좋은 것은 알겠는데 국가가 이 탁월한 자산에 대해서 그다지 우호적이지 않다는 것입니다. 국가 혹은 정부의 정책에 맞서지 마라 라는 투자 격언이 있습니다. 맞는 말입니다. 저는 이 문제를 오랫동안 고민해온 사람입니다. 마이클 세일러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비트코인의 자본이득세를 부과한다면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채택하는 국가로 가는 방법을 선택할 수밖에 없다. 비트코인은 자주 사고 팔 수 있는 자산이 아니기 때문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자본이득세라는 개념이 우리나라에는 없는데 미국은 주식과 관련한 세금 구조를 나누어 놓았는데 일 년 이하 단기 거래에 따른 차익은 사실상 소득세에 합산과세를 하기 때문에 이미 세율은 높습니다. 하지만 일 년 이상 장기 보유 투자 이익은 자본이득으로 보고 따로 과세 기준을 만드는 모양인데 기존 세율이 백만 불 이상 고소득자에게 이십 퍼센트를 부과하는 계획인데 부자들에게 낮은 세율을 적용하는 구조이지만 비트코인 보유자들은 무슨 소리 하느냐, 너희들이 그렇게 나오면 나는 간다 하면서 푸에르토리코로 가버린다는 겁니다. 카리브해에 위치한 작은 섬나라 푸에르토리코가 관대한 세금 정책으로 비트코인 갑부들이 선호하는 이주지가 됐다고 미국 씨엔비씨가 보도를 했는 모양이던데, 뉴욕에 있는 친한 친구가 매년 노모가 계시는 한국을 추석마다 방문을 합니다. 이번 추석에 만나서 저녁을 먹으면서 비트코인 관련 대화를 나누다가 제게 귀띔한 내용이 바로 이것이었는데요. 미국의 암호화폐 갑부들이 세금을 피하고 호화로운 생활을 하기 위해 푸에르토리코로 갔다고 합니다.
미국은 두 가지 길이 있습니다. 푸에르토리코를 고사시키거나 비트코인을 인정하거나. 여기서 결정을 잘해야 됩니다. 비트코인 도저히 용납할 수 없다. 죽기 살기로 막는 방법이 있습니다. 마치 중국이 시도했던 천안문 사태와 같은 케이스입니다. 중국은 천안문 사태를 진압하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천안문에서 사람이 수만 명 죽든지 상관없이 그렇게 해버리는 나라니까 통제에 성공을 하긴 했습니다. 민주화를 막고 인터넷을 통제하는 것이 중국에서는 가능했습니다. 이것처럼 비트코인이라는 것을 통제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본질적으로 다릅니다. 중국이 중국 내 인터넷을 통제하는 것은 가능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비트코인은 한 나라에서 통제한다고 성공을 장담할 수 없습니다. 민주화라는 것은 그 나라 안에서 통제가 될지 모르지만 비트코인은 다른 나라로 옮겨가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느 한 나라에서 살아남지 못하면 비트코인은 살 수 있는 생태계를 찾아 떠나버린다는 겁니다. 이것이 비트코인의 딜레마입니다. 비단 푸에르토리코뿐 아닙니다. 유럽만 해도 세금에 관대한 나라들이 있습니다. 포르투갈이나 독일, 몰타 같은 나라들이 비트코인 관련 세금에 대해서 관대한 나라들입니다. 비트코인 같은 스마트한 자산을 통제 내지는 금지하는 것은 마치 유선전화 산업을 보호하기 위해서 휴대전화의 보급을 막으려는 것과 같은 무모한 시도에 다름 아닌 것입니다. 비트코인 투자가 국가의 정책에 반하는 결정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글로벌 자산 시장에 대한 우리의 관념을 다시 정립해야 합니다. 국가의 잘못된 결정을 따라감으로써 있게 되는 개인의 피해를 보상해주는 경우는 없습니다. 비트코인에 대한 우리 정부의 입장은 모호합니다. 벌써 트래블 룰이나 비트코인 선물 이티에프 금지 등으로 글로벌 자산 시장에서 한 발 뒤처져 있습니다. 주체적인 정책이 있는 것이 아니라 눈치 작전에 돌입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국민들의 반응이나 미국의 정책 등을 고려할 뿐 능동적이고 적극적인 정책은 부재 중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왜 호들러는 국가보다 앞서서 비트코인 투자라는 위험성을 감수하려고 하는가에 대한 짧은 답변을 하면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금이나 은같이 물질적인 자산이라면 투자를 할 이유가 없을 것이고 국가의 정책을 따를 것입니다. 즉, 정부가 통제할 수 있는 종류의 자산이라면 국가의 통제를 따르고 협조해야 하는 것이 옳은 선택입니다.
그러나 비트코인이라는 새로운 자산은 국가가 통제할 수 없는 자산이고 끈질긴 생명력을 갖춘 자산이라서 내가 가지지 않으면 또 다른 누군가는 이 자산을 가질 것이고 우리나라가 배척을 하면 기회를 얻기 원하는 다른 나라가 비트코인을 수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을수록 크나큰 대가를 지불해야 할 것입니다. 종이신문이 좋은 것이니까 인터넷 같은 저질 네트워크는 없애버리고 싶은 유혹이 있습니까? 그렇게 하고 싶다면 그렇게 해도 됩니다. 갈라파고스처럼 남아있고 싶다면 말입니다. 국회나 정부의 책임있고 납득할 만한 비트코인 관련 정책이 수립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비트코인 호들이었습니다. 빰.